오오오오, 야, 여기 아닌가 보다. 좀 맛을 볼게요. 퇴역군인 컨셉으로 가야지. 안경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짧은 시야였기 때문에 안경 있어야 됩니다. 오, 안대 좋은데? 지금 후원 연동돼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몰라서. 어, 뭐야? 권총도 줘? 퇴역군인이 컨셉이라서 그런가? 권총도 주네요? 근데 권총은 솔직히 여기서 쓰면 뒤지는 것밖에 더 안 할... 괜찮은데? 효과음도 되게 뭔가 달라졌네? 어, 문 여... 문 열고 들어갈게요. 근데? 오씨! 오케이. 아이씨. 어, 잠깐만. 아이씨, 벌써. 벌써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이모티콘도 바뀌었어. 오. 착용하고 위로 올라가야 돼. 에코크랙 위에 있는 게 뭐예요? 멀드로에 뭐예요?
한평생이 지난 후.
넘어가서? 야, 좀비 너무 많아. 이거 어디 가면. <laughs> 아니, 좀비 왜 이렇게 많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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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도망가, 도망가. 아니, 좀비 너무 많은데? 어, 너무 많아. 여기 사격장이고. 오, 여기 사, 사격장이 생긴 건가? 군사훈련장 같은데? 와. 와. 개 많다, 그냥.
와. 아, 여기가 일종의 몰이구나. 아, 그래서 이렇게, 아. 아, 이렇게 해서, 그래서 뭐가 많았구나. 브리타가 저게 안 됐구나, 지금. 어, 맞다! 문, 문, 문! 총은 많은데 브리타가 적용이 안 돼서 그냥 말 그대로 생 총인데요? 야생 그대로의 총인데? 왜, 왜, 왜 안 보여? 진짜 많이 바뀌었네. 사십이 빌드. 어우, 조심해야겠다. 와, 진짜 안 보여. 와, 소름. 와, 와, 이거 안 된다. 어? 저기 열었다가. 어깨빵해. 버텨, 버텨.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좀비짱. 넌 할 수 있다고. 어깨빵, 어깨, 어깨빵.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깨빵, 어깨빵, 어깨빵. 야, 야, 잠깐만. <laughs> 어깨빵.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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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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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아닌가 보다. <laughs> 와. 와, 여기 어, 어마어마한데?